삼립 SPC 2024년 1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해서 연말 매출까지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기에 작년 대비 매출은 2.2% 감소했고요. 영업이익은 4.3%가 감소했습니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13회전으로 산출이 되고 PBR은 1.16 상태입니다. 그리고 분석 결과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가 투명합니다. 오래간만에 또 투명 기업을 한번 또 접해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필요하시면 1.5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삼립 SPC에 대한 그 관련 뉴스로는 식품사 3조 클럽 9곳 상반기 예상 성적 보니 K푸드 약진 따라 희비가 갈렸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유혜린 기자가 머니투데이에서 7월 2일자에 보도를 한 내용이네요. 뭐 종합식품기업이라고도 얘기할 수도 있고 하지만은 선정을 뭐 많이 했네요. 여기에서 한 8,800억대가 있는 데가 여기 한 세 군데가 있는데 오뚜기, SPC, 삼립, 농심이 있습니다. 라면으로는 이제 농심이 관심 기업이고 오뚜기가 관심 기업입니다만은 오뚜기가 공개된 기업은 라면 및 다른 장류 내지 이런 것까지 포함한 그런 매출액이 되겠고, 이 농심은 라면에다가 뭐 라면 땅인가 뭐 그런 거 있죠, 새우깡 이런 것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삼립 SPC가 8,800억 정도 할 것 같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그 언론 기자는 이렇게 이제 그 자료를 수집했는데 1분기 실적이 그러면 한 4,400억 되느냐 하면은 이제 그 소개를 하겠습니다만 이렇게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해외 사업 비중이 적은 동원 F&B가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 삼립 SPC 삼립 SPC인가? 예상 매출 증가율은 각각 4.4%, 그 다음에 삼립 SPC는 2.4%로 예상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또 뉴스로는 삼립에서 정통 크림빵 크림 아틀리에 4종을 선보였다. 김세영 기자가 스포츠 조선에서 보도를 했네요.
이 크림빵은 저희 어렸을 때 참 우리 뭐 먹을 거 없을 때 그거 하나 어떻게 선물 받으면은 그 학교 앞에 문방구에서도 팔고 그랬었거든요. 그 용돈도 없어가지고 그거 못 먹어가지고 다 침을 흘리고, 좀 부잣집 아들이 좀 사면은 좀 뭐 얻어 먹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그것도 벌써 그 크림빵 나온 지도 꽤 오래되네요. 자, 그래서 1분기에 매출액이 3,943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2.2%가 감소했는데 재고 가공비 배부 재고 자산은 9.6%를 감소시켰습니다. 원가 손익에서 산출할 때는 좀 영업이익이 적게 나오게 되겠습니다만 Throughput 관점에서는 아주 잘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매출 원가가 1.5% 감소했으니까 그 매출 감소율보다 적게 감소했다는 얘기는 매출 원가가 올랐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매출 총이익률은 0.5%가 감소했고 판매관리비를 4.9% 감소시켰습니다. 그 결과 영업이익은 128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7.8% 약간 내려간 정도로 결산을 했습니다. 그러면 스루풋으로 분석한 결과를 말씀드리면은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2,511억 원으로서 3.9%가 감소했습니다. 매출 감소율보다 더 감소했기 때문에 그 차이가 1.8%인데 마이너스 1.8%인데 여기에서 우리는 원재료 및 상품 매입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1차 추론을 해낼 수 있겠습니다. 스루풋율은 근데 반대로 1.2%가 증가했죠. 그리고 운영경비가 1.7% 증가했습니다. 공장 가공비가 증가했다는 얘기입니다. 10.2%나 크게 증가했네요. 그래서 생산성이 0.01포인트 떨어져 가지고 Throughput 영업이익은 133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4.3%가 감소했습니다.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4억 5,700만 원이 더 많은 수치입니다. 이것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감소했기 때문인데 또 원가 회계하고의 영업이익 차이가 이렇게 작은 것은 재고 회전율이 높은 기업은 이게 또 차이가 작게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작은 차이라고 한다면은 굳이 제조 원가를 할 필요가 있겠냐 하는 의견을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 또 그런 의견을 얘기하는 배경에는 재고자산 명세를 보면은 또 그런 얘기도 할 수 있겠죠.
상품 재고가 그 제품 재고보다는 적습니다만은 16억 1,500만 원이 감소했고 제품도 감소했고 재공품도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WCAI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25억 원이 줄었어요. 그리고 전체 재고자산은 151억 원이나 줄었는데 원재료가 크게 줄었군요. 그 다음에 뭐 재고자산 평가 손실, 이게 플러스 3,100만 원이면은 그 환입을 이쪽에서 늘은 것은 환입으로 이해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나오는 것은 이제 그 손실로 되겠죠. 이게 그 평가 금액이 그 증가했으니까 이 전년도에는. 근데 이제 플러스로 나오는 경우는 그 환입을 잡았다. 요게 이제 현금흐름 표상에서는 아마 반대로 또 표시가 될 거예요. 그래서 비용의 성격 분류를 보면은 회사는 아주 이 상세하게 이 MC의 내역을 했습니다. 재고자산의 변동은 제품과 <clears throat> 재공품만 해가지고 상품은 안 들어갑니다. 원재료 사용액이 12% 감소했고 상품 및 기타 매출원가가 있는데 매출원가라고 한다면은 판매량이라고 볼 수 있겠죠. 판매량이면은 이 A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에 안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세 가지 ABC를 합친 MC 매출원가 재료비는 3.8% 감소했어요. 그리고 운영경비는 1.7%가 증가했습니다. 이 운영경비 1298억 원에서 판매관리비 742억 원을 빼면은 556억 원이 공장 가공비가 되겠습니다. 이게 그 가공 비율이 16%에서 18%로 증가했습니다. 2.1% 상승했어요. 상대적으로 재료 비율이 2.1% 하락했기 때문에 여기서도 우리는 원재료 및 상품 매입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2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 단계는 재고자산의 변동 금액을 검증하는 건데, 1번은 제가 재고자산 명세에서 뽑은 거죠. 25억이 아까 줄었어요. 그런데 비성분 쪽에서 회사가 표시한 것은 이게 플러스 886인데 이게 줄었다는 의미입니다. 비성분 쪽에서는 플러스로 표기가 됩니다. 그럼 차이가 16억 1,500만 원인데 이것이 뭐냐 그러면은 이것이 상품의 증감액이 되겠어요. 회사는 그 A 재고자산의 변동에 이 상품을 기준으로 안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이게 일치를 해서 맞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의한 1단계가 일치를 하면은 총 제조비용의 차이는 있는데 그게 상품의 증감액이 되겠어요. 여기도 일치를 하고, 근데 이제 현금 흐름표를 보면은 이거 현금식으로 읽어보겠습니다. 현금이 113억 원이 들어왔으면 재고가 113억 원이 줄어야 되는데 151억 원이 줄었어요. 그러면 38억 원의 재고가 얼로 없어졌다는 얘기인데, 재고자산 평가 손실 및 감모 손실, 그게 합한 금액을 빼면은 31억 5,100만 원이 재고가 여전히 어디로 날아갔어요. 그런데 이게 그 식품 업체고 유통기한이 있기 때문에 반품 폐기 손실을 합니다. 31억, 참 아까운 돈입니다. 이 아까운 돈을 폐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디서 소문을 들으면은 그 옛날에 성남에 무슨 샤닌가 뭐 그런 그 또 그런 빵 공장이 있죠. 지금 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거기에서 이제 물건을 띄어다가 그 이게 옛날에 그 편의점이, 우리나라 편의점이 발달되기 이전에 일단 또 동네 구멍가게에 이제 납품을 하고 그런 또 도매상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중간에 빵의 도매상. 옛날에 뭐 리어카로도 이렇게 그 빵을 갖다가 배달하고 이 동네 점포에, 그 우리 어렸을 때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야, 31억이면은 근데 그거를 폐기했다 그래도 완전히 어디 분쇄하고 그런다기보다도 유통기한 정해놓고 그것을 고아원이나 뭐 이런 데 주기도 한다 그럽니다. 그래도 먹어도 탈은 안 난다고 하는 얘기를 그 납품하는 그 아니 그 저기 그 이 점포에 공급하는 그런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유통기한 지난 거는 그 납품하는 사람들이 지들이 알아가지고 그것을 그 매대에서 그거를 그 회수하고 새 거로 해주고 수금은 팔린 만큼 가져가는 건가? 그런 식으로 뭐 한다 그랬나? 아, 그렇습니다. 제가 옛날 기억이 나는데 어쨌든 이 회계 투명성이 이렇게 그 있다는 것 자체를 오래간만에 또 좀 경험을 해보니까 삼립 SPC가 SPC 삼립인지 지금 헷갈리는데 뭐 옛날에 그 공장에서 사망사고가 나가지고 불매운동이 그 이 여성분들께서 파리 크라상인가 그 아니 그 파리 뚜레 뭐죠? 그 거기서 이제 불매운동도 하고 뭐 그런 뉴스를 본 기억이 있는데, 그것은 이제 그 최대 주주고 그 삼립 그 SPC는 빵만 만들고 그다음에 뭐 최근에는 하이면이라고 또 개발해서 우동 그런 걸 하고 있죠. 어쨌든 뭐 그런 안전사고라든가 사망사고 이런 것은 불행하지만은 발생할 수 있는 사이에 재발 방지를 하면 될 거고요. 여기서 잠깐 길어졌습니다만은 또 궁금한 것은 인건비 수준이 어떻게 될까 하는 건데, 인건비가 399억 원 1분기에 집행이 됐는데 전년 동기보다 4.9% 증가했고 직원 수는 84명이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평균 임금은 5,380만 원으로서 2%가 상승했어요. 그리고 노동 생산성 떨어졌고 그 다음에 노동 분배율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지급수수료가 제일 큰 경비 중에 하나인데 18.2%가 감소했습니다. 경영평가지표로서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이 상승했고요. 그 다음에 스루풋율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동일 방향으로 상승하면은 기대했던 것만큼 동일 방향이면은 투명하게 가정을 세웁니다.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은 뭐 걱정할 단계는 아닌 거로 22.1%면은 0.5% 감소를 시켰으니까 이 조금 일부 갚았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연간 52회전 재고 회전율이 예상이 되는데 이렇게 높은 기업은 굳이 재정원가를 할 필요성이 없다고 주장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것은 그 4분면의 그 카테고리에 들어가는데 두 가지가 다 상승하면은 회계 투명성 가정을 세웁니다. 그런데 이것도 입증을 해야 돼요. 원재료 가격이 하락하고 판매 가격이 인상이 돼야 됩니다. 또 하나 추가적으로 이 투명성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재고 회전율을 수량으로 산출해서 증거를 또 제시해야 됩니다. 외부에서는 알 방법이 없겠습니다만은 총 판매 수량 나누기 지금 재고 수량을 하면 되겠죠. 그 품목마다 더해가지고 이제 가중평균을 또 해야 되겠죠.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 정확하게 원재료 가격이나 판매 가격을 가중 평균을 해야 되는데 이게 다 매치시키기가 좀 어려워서 단순 평균을 했어요. 단순 평균으로 원재료 가격이 2% 하락했습니다. 그럼 하락한 것은 입증이 되고 판매 가격이 상승을 해야 되는데 판매 가격을 변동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원재료 가격이 내렸는데도 가격을 안 내렸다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상승이 됐다. 이렇게 인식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패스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구두로 말씀드린 거를 다 조견표로 이렇게 표현을 해보면은 결국 입증은 원재료 및 상품 가격이 하락하고 매입 가격이 판매 가격은 상승해야 되는데 지금 게시된 것은 공시된 것은 원재료 가격만입니다만은 내려간 거 확인이 됐고 판매 가격 상대적으로 상승했다. 더 투명하려 그러면 상품 매입과 판매 가격도 좀 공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눈에 뻔히 보이니까 그걸 못하는 모양이죠, 일반적으로. 또는 이 제조업체라고 해가지고 지금 공시 의무가 원재료라고 표현되어 있으니까 원재료만 하면 그만이지 보통 이렇게 얘기하는데 상품의 비중이 작지가 않은 회사라면은 상품도 역시 넣어줘야 됩니다. 어쨌든 패스가 됐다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1분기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 23.4%뿐이 진도율이 안 나갔기 때문에 지금 맨 처음에 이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좀 2.4%인가 올라갈 것 같다. 그 기자가 그렇게 이제 정보를 수집한 모양인데, 뭐 그거 이전이라도 이게 이제 연말 거를 해보면 한 이게 90 몇 프로 되겠죠. 그러면은 한 10% 정도 좀 플러스 해보면은 목표를 그렇게 가져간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렇게 좀 예산을 세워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원가 회계를 1 더하기 310% 합니다. 연말 매출까지 예측하는 거니까. 그러면은 이게 310%라 하더라도 한 3분기 남은 거니까 이걸 3으로 나누면은 분기마다 다 3.3% 정도씩 더 노력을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되면은 매출이 1조 6,152억 원 정도 하게 될 것 같고, 판매 영업이익 예산은 527억 정도 남는 거로 그렇게 이제 예측을 할 수 있겠어요. 이 매출원가를 어떻게 산출했느냐 하는 것은 여기 제조원가까지 다 예상을 해보고 재고의 증감까지도 예측을 해서 뽑아내는 겁니다. 참 제조원가에서 이런 것까지 하려면은 참 복잡하죠. 이 원재료 재고를 감소시켰으니까 계속해서 연말까지 감소는 시켜야 된다. 그 추세로 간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어떤 뭐 그냥 우수리 떼고 1조 6,120억 정도 하게 되면은 494억 원 이익이 납니다. 계획은 아까 한 500몇 억 났는데 왜 이렇게 되지? 재고가 10점, 제 판매를 재고가 줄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9.6% 감소했기 때문에 원가회계는 재고의 감소는 이익의 감소입니다. 그래서 이제 영업 쪽에서는 매출 판매 노력에 더 압박을 받죠. 그래서 1% 올리는데 성공을 했다 그러면은 재고는 거꾸로 1% 줄겠죠. 그 결과 648억 원의 이익은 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계획보다 영업이익이 153억 원은 더 증가시킬 수 있다. 1% 매출을 증가하는데 성공한다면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스루는 단순하게 운영경비 그냥 310% 올리는 거로 하고 영업이익도 똑같이 하고 매출재료비도 똑같이 하면은 1조 6천 1660억 원이 똑같은 금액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실행 결과는 1616, 1조 6,160억 원을 하게 되면은 539억 원, 거의 540억 원이 남는 거로 되겠어요. 근데 요 경우가 이제 52회전이 예상이 되는데 1회전만 더 해보자. 매출 증가를 더 해보자는 얘기죠. 그게 사실은 2% 더 해보자는 얘기입니다. 1회전 더 하는데 그럼 매출 재료비도 2% 더 증가할 거예요. 이 논리는 요 밑에 이 자관 이 경제이론까지 제가 동원해서 표현을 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매출을 또 더 하려 그러면 또 돈을 써야 되겠죠. 뭐 활동도 더 해야 되고 운영경비 그냥 토탈로 봐서 0.7% 맥시멈입니다. 이 범위 내에서 이제 그 매출 증가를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맥시멈까지 썼다고 본다면은 34억 8,800만 원의 돈을 더 써가지고 88억 원의 돈을 더 번다면은 영업이익이 628억 원을 달성할 수 있고 계획보다도 16.3% 영업이익이 더 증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SPC삼립처럼 WCAI회전율이 연간 52회전, 52회전이면 1년이 52주기 때문에 딱 일주일 분씩 1회전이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간다는 얘기죠. 이걸 조금 더 빠르게 하면은 또 아까 얘기한 대로 이 반품 폐기 31억 아까운 돈, 그 돈을 또 아낄 수도 있을 겁니다. 재고 회전이 빨라야 되는 이유는 폐기 손실도 줄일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 재고가 감소했을 때 throughput은 어떤 그 트렌드를 보여주냐면은 재고 회전율이 상승했죠. 그 다음에 원가회계 이익보다 이익이 증가했죠. 작은 금액이지만. 그리고 판매가는 원가회계보다 일말이라도 조금 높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throughput 회계가 디플레이션을 완화할 수 있다, 이렇게도 또 표현을 해봅니다. 현금 재무지표로서 1번 EAT 세후현금 순이익은 367억 원으로서 전년보다 7.6%였는데 7.3%, 0.3%가 하락했어요. 그리고 2번 EMS 영업활동을 통해서 전부 유입된 돈은 439억 원이 되겠고, FEM 최종 237억 원의 돈을 벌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Free cash flow로 채권자한테 73억 8,300만 원 이자 포함해서 갚아가지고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이 0.6% 약간 내려갔죠. 조금 갚았어요. 그리고 주주 이 자유현금 흐름, 잉여현금 흐름을 자유라고 제가 이름을 바꿨습니다. 똑같이 이 배당률은 2.7%씩 했습니다. 주가는 55,900원으로서 이 전년 동기보다도 12,300원이 그 주가가 많이 내려갔네요. PBR로 보면은 1.39에서 1.16으로 떨어졌습니다. 그 매출이 조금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또 전문적인 투자, 우리나라 그 증권회사들 이런 쪽에서도 안 되겠다, 좀 싸게 팔아야 되겠다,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최대 주주는 파리크라상, 이게 40.66%고 허진수 씨가 16.31%고 허희수 씨가 11.94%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국인 지분율은 5% 이상이 안 됩니다. 2. 몇 프로 정도 가지고 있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이상 SPC 삼립 1분기 실적을 분석해서 연말까지 매출을 얘기해 봤는데, 이제 6월 말이 돼가지고 벌써 이제 상반기 실적들이 나오는데, 이게 보통 한 달 45일 내에 공시하게 돼 있죠. 그러면은 한 7월 15일까지 대부분 기다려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또 우리 기업들이 그 학생 주공원이라고 해가지고 빨리빨리 결산해서 미리미리 공시하면 좋을 텐데, 그냥 기한까지 놔뒀다가 그 기한 1, 이틀 전에 그냥 많은 기업들이 그냥 몰아가지고 그냥 근데 일찍 일찍 하는 기업들이 가끔 눈에 띄어요. 그렇게 되는데 상반기 실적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 스루풋 분석을 지금 그만둘까 말까 지금 그렇게 생각 중에 있습니다. 또 조만간 아마 그 상반기 영업 잠정 실적도 기업들이 발표를 할 거예요. 원가 회계지만은 또 그런 잠정 실적들을 보면서 상장 기업들의 어떤 그 영업 매출액하고 영업이익 이런 그 추세 이런 걸 봐가지고 결국 한국이 현재 저성장 구조로 조금 가고 있다는 게 또 입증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기업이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겠죠. 잘 되는 기업도 있고 안 되는 기업도 있지만 평균으로 봐서는 아마 지금 그 식품업체는 뭐 많이 그 증가한 거로 뭐 이렇게 됩니다만은 아주 대표적으로 여러 업종을 이렇게 해보면은 그렇게 크게 나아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수출액이 최대 수출액을 했다는데 그런 걸 얘기할 때는 또 수입액도 최대로 수입을 했을지도 모르죠. 그건 두고 봐야 될 얘기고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